음, 대부분 어, 교회란 것에 대해서 교회가 어, 건물, 교회 당만 교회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현장에 나가서 이제 어, 대화를 하다 보면요. 근데 교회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어, 형체가 있는 유형교회와 형체가 없는 무형교회가 있는데, 형체가 있는 교회는 저희가 알고 있는 교회당, 건물, 이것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형체가 없는 교회란 어, 구원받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각 교회예요. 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성전 삼으시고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거하는 나는 성전이요 교회입니다. 또 교회는 올바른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예요. 우리의 교회의 정체성입니다. 교회는 구원받은 자들이 만나는 현장이 교회요. 구원받은 자들이 모이는 교회당 또한 교회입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그 현장이 교회입니다. 어, 교회, 제가 말하고 있는 교회란 교회 건물만 말하는 게 아니라 각 성도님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이 모이는 영원한 천국 또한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고백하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일원이 되며 지체가 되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됩니다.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은 교회요. 어, 몸을 이루고 있다면 그 교회의 머리요, 그 교회의 주인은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구원받은 우리들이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신앙생활, 신앙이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첫 번째로 교회의 의미예요. 원래 교회라는 말은 어느 곳에 있는 교회 건물이나 어떤 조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택한, 하나님이 창세전에 영세전에 선택하셔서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무리, 회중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이 교회의 기능이요, 영적인 기관으로서 영적 파출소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갈산동이죠. 이 지역에 이 번성교회가 있는 이, 이 공간에 만약에 번성교회가 없고 절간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영적, 이 지역에 주는 영적의 의미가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이 지역에 우리 교회가 있어요. 이 교회의 영적, 이 지역의 교회가 영적 파출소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강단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 지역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지역을 성취하고자. 그리고 이 교회 일원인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통해 강단 말씀을 통해서 나를 통해 이루실 계획, 이루실 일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교회의 기능입니다. 예배와 전도, 양육과 봉사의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모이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세상에서 구원의 복음을 선포하는 전도의 기능을 하고 있어요. 주님의 이 전도는 주님의 지상 명령이요 불가항력적인 사명입니다. 교회는 전도하여 구원한 영혼들이 성숙하게 성장시키기 위해 양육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도하여 구원한 영혼들을 성숙하게 양육하여 봉사하는 일꾼으로 가르치고 있어요. 결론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각 한 분 한 분은 하나님의 성전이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언제까지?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어, 변함없는 사실인데 문제는 어, 이 사실을 놓치게 돼요. 그 인간은 그 망각의 동물이라고 중요한 때마다 우리가 그 부분을 놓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관심, 영적 집중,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있어요. 빼앗김과 동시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놓치고 있어요. 어, 어린이, 어린이 예배 때 아이들이랑 이제 예배 때 보면 우리 아이들의 이제 얼굴 표정을 딱 보면, 눈을 보면 아, 얘, 이 아이가 말씀을 듣고 있다. 말씀이 들어간다. 아니면 우리 애기가 그 애기들이 이렇게 눈빛이 풀려 있으면 아, 애들이 졸린가 보다 하고 이렇게 딱 보면 보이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딱 예배 때 이제 그 눈이 풀려 있는 거예요. 애들한테 한 주간 동안에 우리 아이들이 뭘 했을까, 뭘 했니 이러면서 이제 어제 주로 이제 티비를 많이 보지 않냐 하면서 이제 티비 프로그램들을 얘기했어요. 뽀로로, 뽀로로 인기는 지금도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애기들만 보는 게 아니라 고학년 아이들도 봐요. 깜짝 놀랐습니다. 네가 왜 뽀로로를 보니 했는데 뽀로로 재밌대요. 어, 뽀로로 뭐, 뭐 헬로 뭐 카봇 시크릿 주주 애들이 이제 그 티비 프로그램 얘기를 나오니까 애들이 막 눈이 막 반짝반짝거리는 거예요. 막 한 주간 동안 이거 봤다고 막 엄마 아빠 피해가지고 몰래 엄마 아빠 눈, 눈을 피해가지고 막 티비를 리모컨을 사수해서 봤다는 거예요. 또 애들이 막 다 얘기해줘요. <laughs> 근데 내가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우리 어린아이들 동안 어린아이들 동안 한 주간 동안에 우리 아이들의 집중, 우리 아이들의 삶에 다른 데 마음을 빼앗겨 있고 다른 데에 이제 관심이 있어요. 아, 티비 볼 수도 있죠. 아, 우리 아이들만 보는 게 아니라 다 보는 건데. 근데 제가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는 마음과 생각과 모든 관심과 집중이 다 거기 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어린아이들 뿐만 그런 게 아니라 중고, 대청, 어른, 우리들의 삶을 보면 한 주간 많은 부분을 놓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집중, 우리의 마음 상태, 이런 부분을 많이 빼앗기고 있어요. 어, 집중의 비밀을 놓치지 않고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 세밀한 성령 인도 받는 가운데 어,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요, 교회요, 내가 있는 지역과 현장에 빛을 밝히는 그 사명, 그 역할을 오늘 감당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속에서 흑암 세력이 결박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 성도님들의 가는 발걸음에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참된 행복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 하나로 응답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